삼국지가 실제로 있었던 거 아니에요? 아니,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? 그럼 손오공은요? 아, 손오공은 서유기예요? 아.
마음껏 부리세요.
오공, 뭐, 한 번 더 도전. 왜냐면 서유기에 나오는 손오공이니까. 그건 싫어라고? 내가 여의주 갖고 있어. 또 틀렸다고? 여의주는 맞잖아. 드래곤볼 그거. 또 여의주가 아니야? 아, 옌병을. 얘들아, 내가 저거 샀다. 앞머리 가발. 근데 뽕이 안 찼어. 어느 정도? 으씨, 요 정도? 아, 근데 여기를 잘라야겠어. 아씨, 미용실에서 자를까 했는데 참으라고? 좀만 잘라보자. 이랬는데 내 앞머리까지 자르는 거 아니겠지? 어, 나 앞머리 안 어울리나 봐. 으씨, 앞머리 진짜 자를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안 자르길 잘했다.
음?
어, 잠깐만! 아, <laughs> 내 앞머리 잘라. 아, 아, 어떻게 길렀는데.
거봐, 내가 참으라고 했잖아.
나는, 나는 딱히 뭐 그냥 이상형을 생각하면서 살아오진 않았는데 그냥 배울 점 있는 사람? 그냥 배울 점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 트수가 이상형이냐고요? 뭔 소리를 하는 거지? 배울 점 있는 사람이라니까요? 옆에서 훈수를 해주고 어? 코치코치 다 설명해주고 막 이런 새끼는 별로고 그냥 내가 은연듯 쳐다보는, 바라보는데 되게 멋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껴지는.
하, 이런 이런, 루코장 곤란하다고요.
아니라고요. 당신들 내 이상형 아니라고요. 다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어? 루코장, 내가 너의 이상형인 것 같아. 한번 만나볼래? 이러는 거 안 돼요. 이러면 안 됩니다. 아시겠어요? 오늘 마라탕이요. 근데 양이 너무 많은데?
꼭 흰색 입으면 튀는 사람 있는데 이 사람이려나.
아니야, 나는 조심히 잘 먹을 수 있다고. 아, 뜨거. <coughs> 좀 칼칼하네.
오! 뜨거워. 매워!
마평가가 무슨 스읍 하매워 음소소 음아매워 스읍 스읍 뿐이 없네.
아, 맛평가 해달라고요? 음, 왠지 오늘은 마라탕이 땡겼지. 그래서 시켜 먹었는데 역시 내가 왜 마라탕을 즐기지 않는지 알았다. 아, 밥 먹는 게 괴로워 보이다니. 나 정말 맛있게 먹고 있어 지금. 정말 맛있다. 남는 거 버리나요? 남는 거요? 집에 가져가서 엄마, 엄마 줘요. 엄마가 남은 거 갖고 오라 그랬어. 거기다가 버리지 말고. 하... 어떻게 안 울어 저걸 보면서. 한 줄 평이요? 내 어찌 그의 원통함을 평가할 수 있겠소. 맞잖아. 응? 아, 화살 그 명대사 뭐였냐. 아, 화살 때 진짜 너무 허공으로 날아가는 저 화살이 얼마나
허공으로 날아간 저 화살이 얼마나 떳떳하냐.
허공으로 날아가는 <laughs> 저 화살이 너무 얼마나 너무 슬프다, 그치? <laughs> 소중, 소중이 영어로 뭐야? 뭐야? Precious? 아, 구리다. <laughs> 디라니. 이건 뭔데? 이게 소중하다는 거야?
Cherish.
너네 얼굴에 체리 들어가 있는 거 그런 거 입고 다닐 수 있겠니? 이거 불알. <laughs> 아니면 여기다가 차라리 바나나 그려줄까?
너 그림 십 분 팬?
<laughs> 아니면 그냥 바나나 체리. <laughs> 아이고!
드디어 내 생일에 방 징크스가 깨졌다 아닌가.
뭐야, 생일이야? 아닌가. 얼마나 기다려. 짝짝짝짝짝. 저땐 말랐네. 넌 줄 뒤진다. 뚠뚠. 그리고 지금은 겨울이라 가지고 추우니까 두꺼운 옷을 입어서 돼지 같아 보이는 거야. 그렇지 않니? 털찐 거야, 털찐 거. 털 밀면 다시 말라져. 아우 씨! 새끼가.
아, 선생.
This spot marks our grave, but you may rest here too, if you like.
아, 저 새끼 이름이 로스릭인가요? 왜 나한테 지랄이야? 앙탈 부리려면 엄마 아빠한테 하던가. 로스릭 새끼. 아, 진짜. 한 대야?
Mark my words, Ashen One.
얘 왜 안 죽어?
You remain.
죽은 거야? 아...